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엔믹스입니다.
네, 먼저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에이에이에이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늘 저희 엔믹스를 위해 큰 힘 써주시는 피디님, 사장님, 부사장님, 이지영 본부장님, 그리고 스쿼드 직원분들을 비롯한 제이와이피의 모든 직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늘 멋있는 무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퍼디랩 언니 오빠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예쁜 모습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헤메스 언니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또 마지막으로 저희 앤서 늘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Hi, I just wanted to say um, <laughs> thank you to the Answers one more time, and also I want to thank um, our members' family. Thank you so much for sticking by us for all these years. It's meant so much to us. And also to my members, I love you guys so much, and I hope that in twenty twenty-three it'll be an even better year, and I love you. <laughs> Thank you.
네, 이 상에 걸맞는 아티스트가 될, 수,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엔믹스가 되겠습니다. 다 앤서 덕분이에요. 주신 사랑에 더 많은 사랑을 보답할 수 있는 엔믹스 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네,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우리 크래비티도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